2025년 3월, 4월, 5월에 57년 닭띠들이 명심을 해야 하는 것은 생각이 많아지면서 선택에 대해 고민하는 경우가 많아지게 되고 이로 인해 실수하는 경우가 빈번해질 수도 있으므로 일 처리하는 데 있어서 더욱 꼼꼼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금의 연세에는 즉흥적인 생각이 강해져서 처음에 생각했던 계획과 다른 방향으로 진로가 변경될 수도 있고 이로 인해 시행착오를 많이 겪을 수도 있으므로 계획에 맞춰서 처음과 끝까지 진행하는 자세를 견지를 해야 시간이든 금전이든 불필요한 비용을 발생시키는 경우를 줄이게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57년 닭띠들의 2025년 3월, 4월, 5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낌이 들었다면 노년을 갈수록 큰 돈을 만져서 삶이 바뀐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오늘 가르쳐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3월, 4월, 5월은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3월, 4월, 5월의 총운을 보면 주변 환경 개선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가 되어야 합니다. 생각을 많이 할수록 행동은 줄어들게 마련이고 그만큼 실수도 줄어듭니다. 3월, 4월, 5월에는 생각을 많이 해야 큰 실수 없고 평탄한 시기이지만 그만큼 소득도 적습니다. 그러나 보다 많은 소득을 이루고자 한다면 이룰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 그만큼 실수를 많이 해야 합니다. 즉 3월, 4월, 5월은 하나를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하나를 잃게 되는 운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 더 중요하고 가치가 있는지를 판단해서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두 배로 움직여야 하고 두 배로 실수를 하셔야 합니다. 3월, 4월, 5월에는 가급적이면 일과에서 벗어나서 모처럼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셔야 합니다. 3월, 4월, 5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봄을 맞이하는 3월에는 신체적으로 약간의 나른함을 느낄 수도 있는데 가벼운 운동이나 레포츠를 통해 긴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해보지 않았던 분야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십시오. 다만 작은 사고의 위험도 있으니 무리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도 많으니 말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4월에는 우울함과 의기소침함으로 가득하던 시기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잘 먹고 적당히 움직여준다면 몸도 마음도 상쾌해집니다. 현재의 위치가 아닌 곳에서 행운이 따르고 있으니 이러한 변화를 귀찮아해서는 안됩니다. 가정의 달 5월에는 문서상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계약이나 매매가 유리하게 성사가 될 것입니다. 크게 여러분을 괴롭히는 문제는 발생하지 않겠지만 마음의 갈피를 잡을 수 없어 방황을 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고수를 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3월, 4월, 5월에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말씀을 드리자면 두뇌로 하는 일에 승부를 거는 것이 좋습니다. 몸을 쓰거나 움직이는 일을 하는 것은 좋지 않고 힘을 써서 활동해야 하는 경우에는 중도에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원리 원칙적인 방식을 써서 정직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창의력이 살아 움직일 때이니 기교나 테크닉을 이용하여 일이나 인간관계에 대처하는 것이 좋고 열심히 두뇌를 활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3월, 4월, 5월에 여러분들의 행운을 주는 방향은 북서 방향입니다. 투자와 관련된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위입니다. 또한 구직자라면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방위입니다. 또한 안정감 있는 운기로 매사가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는 방위입니다. 색깔은 녹색이 되겠습니다. 푸른색 계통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으며 녹색의 음식이 몸에 받는 시기입니다. 숫자는 2와 5고 그리고 3과 8입니다. 1과 7은 3월, 4월, 5월에는 여러분들과 잘 맞지가 않습니다. 마음에 드는 물건의 가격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숫자라고 해서 예사롭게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복권들을 사실 때에는 이 숫자를 꼭 기억을 하시도록 하세요. 여러분들과 잘 맞는 인물로는 토끼띠생이 되겠습니다. 윗사람보다는 아랫사람이 좋습니다. 조언을 해준다면 깊이 새겨 들어야 합니다. 아울러서 남성일 때 건강과 금전적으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장소로는 인적이 없는 눈이 쌓인 산이 되겠습니다. 재물적으로는 이득과 손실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수입원이 다양해지고 소득도 늘어나겠지만 금융권을 통해서 투자한 돈이 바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금전적인 거래에 있어서도 손실이 생기니 재정 상태는 답보 상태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3월, 4월, 5월에는 자신의 위치에 맞게 경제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성실하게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로서 들어오는 재물이므로 기쁨에 들뜬 무리한 소비 지출은 피해야 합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수입이 크게 발생을 하고 행운도 따를 것입니다. 다만 위험한 투기는 하지 않는 것이 위로울 것이며 지인들과 금전거래나 자금에 대한 공동운영은 불길하니 피해야 합니다. 여유가 있다면 얻는 것은 베푸는 자세도 필요한 3월, 4월, 5월이 되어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어떤 식으로 사업 구상을 해야 더 나은 매출과 사업 확장을 도모할 수 있는지 고민이 필요한 운으로서 서두르거나 즉흥적인 판단은 피해야 할 것입니다. 건강적으로 안정적인 건강운으로 생활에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칫 무리한 활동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 꾸준히 건강관리를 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낯선 환경에서의 활동은 스트레스를 가져와 몸과 마음의 평형을 잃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몸 상태에 심한 기복이 있을 시기입니다. 어느 날은 좋다가 어느 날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몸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위험 경고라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인 관리만 따른다면 조만간 양호한 몸 상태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3월, 4월, 5월에 주의할 점은 신경성 질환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다면 마음과 몸을 여유롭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갈등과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 3월, 4월, 5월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가치관을 상대에게 강요하여서 나타난 결과이므로 문제가 생긴다면 먼저 스스로 변화를 하는 것이 옳겠습니다. 또한 대화와 시간을 많이 만들어야 하며 적당한 애정 표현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가족과 관련해서는 자신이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가족과 상의 없이 진행했던 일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가족에게 근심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주체적으로 일을 진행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가끔씩 가족과 함께 자신의 문제를 상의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통해서 일의 능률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같이 일을 하고 추진하는 사람들과 화합을 하도록 노력을 하시고 가급적 내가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이 있다면 그곳에 참여하셔서 사람들과 정보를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하여 더욱 발전한 모습을 가질 수 있을 때입니다. 한편 여러분들이 구직자라면 어느 직종의 직장에 취직할까 그것을 망설일 때입니다. 때문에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의논을 해본 후에 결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욕심이 많아서 어느 분야에 가야 할지 결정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목적과 가족의 희망이 일치하지 않아 그 고민이 심할 수도 있을 운이니 과감한 여러분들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작은 일에 흥분하거나 지나치게 신경을 써서 스스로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으므로 내가 책임을 지고 나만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3월, 4월, 5월에는 낭패를 면할 수 있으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무리한 행동을 하게 되어 오히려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므로 편안한 마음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2025년 3월, 4월, 5월에 57년 닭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